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위하여 덕을 세울 뿐 아니라 성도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모범을 제시함을 통하여 성도가 서로 용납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바울은 믿음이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끈기 있게 참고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 강한 자들의 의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뉴스 중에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는 약자인 할머니에게 담배 심부름을 시킨 10대들에 대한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부탁을 거절했다는 이유로 할머니를 괴롭히고 험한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직까지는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세상은 점점 개인주의로 자기 중심적인 성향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상황보다 지금 내가 누려야 하는 것들이 더 중요하게 변해져 가고 있습니다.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으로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것에 나만 괜찮으면 되지 하는 마음으로 무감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기에 보면 약한 자들을 위해서 떨어진 포도나무를 줍지 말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가난한 자, 사회의 약자들을 위해서 남겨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약한 자를 세우는 것을 오늘 본문은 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약자를 이해하고 세우는 일은 성도가 성도답게 만드는 것이고 영적인 성숙을 갖게 만드는 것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믿는 자가 연약한 자, 약한 자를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을 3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 이유는 바로 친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닮아가야 하는 모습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힘들어서 주님께 위로받기 힘들고 나누기 힘든 상황인데 어떻게 그렇게 살아갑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부족한 내가 나보다 더 약한 자를 섬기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4절을 보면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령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을 갖게 하셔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것으로 연약한 자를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나를 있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도 힘든데, 나도 부족한데 나누면 더 힘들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은 오히려 나눌 때 주님은 빌립보서 4장 19절의 말씀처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은혜를 나누는 우리들에게 채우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통해 우리의 모습들이 5절과 6절의 말씀처럼 이제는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주님과 뜻이 같게 됨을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믿는 자의 삶 가운데 가져야 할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본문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믿음을 표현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저와 누나가 성인이 되고 군대를 다녀올 때까지 집에 들어오게 되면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고 항상 껴안고 또 볼에 뽀뽀해 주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당연하게 했던 이런 행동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연인 사이에, 그리고 부부 사이에, 그리고 자녀와 부모 사이에 우리는 사랑을 표현함으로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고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표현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충분히 가족을 사랑해서 나가서 일도 하고 헌신하는데 더 이상 무슨 표현을 해야 하냐고 이야기합니다. 분명 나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가족을 사랑해서 하는 행동들이지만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으면 스스로가 좋아서 하는 행동인지 진짜 사랑해서 하는 행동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우리가 주님을 잘 믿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을 해야 합니다. 물론 주님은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을 표현하는 것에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오늘 믿음을 말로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11장 23절을 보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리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우리들의 믿음은 말을 통해서 표현되어지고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말로 표현해야 할 첫 번째는 믿음을 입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이 선포는 듣는 하나님께 또 우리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입술로 선포함을 통해서 나의 의지를 정확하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믿고 있는지 하나님께 그리고 사람들에게 입술을 통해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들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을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확신을 오늘 입술로 선포하는 것마다 믿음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말로 표현해야 할 두 번째는 믿음의 기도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을 주님은 들으십니다. 그리고 이루어 주십니다. 시편 126편 5절 6절 말씀을 보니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믿음으로 뿌린 기도의 씨앗은 반드시 응답이라는 기쁨으로 우리들에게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말로 선포하며 기도로 표현할 때 우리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믿음을 표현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본문 4절을 보니까 세상에 주는 소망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갖게 해주십니다. 이 소망은 잠깐 반짝하는 그런 소망이 아니라 믿음이 이루어지는 변하지 않는 소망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본문 8절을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믿음을 통해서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와 선포가 이루어질 때까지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더욱 끊어지지 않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세 번째는 우리들의 믿음의 표현은 13절을 보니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성령의 능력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한 뜻, 한 마음, 한 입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성령과 하나됨을 통하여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우리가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믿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표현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과 믿음의 견고함과 성령의 능력을 누리고 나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은 여러분들의 문제 앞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믿음을 표현함으로 주님이 세워주시며 인도하시는 인생의 길을 모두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